Since the last time he was on our program, actor Lee Dong-gun's career has skyrocketed to new horizons thanks to the success of his most recent TV drama known as The Gentleman of Wolgaesu Tailor Shop. He joins us on Showbiz Korea once again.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네. 맞습니다.
<laughs> 놀라신 건 아니죠?
네. 아, 네, 그럼요.
<laughs>
다 맞는 말씀 하셨네요. 네. 오랜만입니다. 제가 슈퍼데디 할 때 인사드리고요. 이렇게 또 그 다음 작품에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쁘네요. 반갑고요. 다음에 또 불러주시겠죠? 오늘 인터뷰 제가 열심히 할게요. <laughs>
The drama The Gentleman of Wolgaesu Tailor Shop had its grand finale not too long ago, a reason why Lee Dong-gun had plenty of juicy behind-the-scenes stories to share with us. If you are a fan of the series, you won't want to miss a minute. 이번에 또 대장정을 <laughs> 마치셨잖아요. 54부작이나 되는 월계수가 인기리에 종영을 했습니다.
네.
지금 소감이 어떠신지 너무 궁금해요.
사실 아직은 안 끝난 것 같아요. 너무 오래 8개월 동안 촬영을 하니까요.
네.
내일 촬영장 가야 될 것 같고, 아직은 사실 여운보다는 아직 그 물속에서 아직 못 빠져나온 것 같아요. 그런 기분인데 이제 조금씩 또 빠져나오겠죠. 실감하겠죠.
사실 이 캐릭터를 해외에 계신 분들은 아직 모르실 수도 있잖아요.
네.
한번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제가 맡은 캐릭터는요, 이동진이라는 이름도 비슷한 친구였고, 초반에 아주 완벽한 척, 차가운 척, 인간미 없고 정 없고 재미없고 감정 없는 캐릭터고요. 하지만 드라마를 보시면 사실 얘가 어떤 애였는지 다 아실 수 있는, 사실은 이제 그런 차갑던 친구가 사랑과 행복과 가족을 배워가는, 그러면서 행복을 찾아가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월계수라는 작품이 또 아무래도 tailor shop이라고 하죠. 그래서 좀 이렇게 멋있는 수트를 입을 수 있는 기회도 많았을 것 같은데요.
네.
좀 그렇게 더 차려입고 촬영을 하다 보면 힘든 점도 있고 또 좋은 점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어떻게 기억에 남으세요?
우선 멋진 수트는 뭐 원 없이 입어봤고요. 몇 벌쯤 될까요? 한 200벌 넘을 것 같은데요. 그게 굉장히 쉽지 않은 일이에요. 평생 입을 수트 다 입어본 것 같은 느낌이고, 그리고 이 수트라는 옷이 얼마나 이 계절에 무방비한지, 여름에 얼마나 더운지 겨울에 얼마나 추운지를 뼈저리게 느끼게 해준.
아, 본의 아니게 땀띠도 <laughs> 생기셨다고 들었습니다.
저는 제가 유아 때 이후에 성인이 땀띠가 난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laughs> 네.
몰랐어요.
왜, 예, 예.
다 크면 땀띠는 안 나는 건 줄 알았어요.
아, 그런 게.
근데 정말 몸으로 많이 느꼈죠.
<laughs> 아, 놀라셨겠네.
네. 베이비 파우더 이렇게 집에 와서 바르고 그랬어요.
<laughs> 아, 그럼 좀 낫던가요?
네, 그럼요. 그 왜 바르는지 알겠더라고요.
<laughs> 아, 네네네. <laughs> 또 겨울에는 추우셨어요?
베이비 파우더. 아무래도 일단 털 들은 걸 못 입어요.
<laughs> 아이고, 네네네.
일단 코트 입으면 저희는 다른 거 못 입으니까요.
음. 드라마 속 이제 또 이동건 씨와 조윤희 씨의 로맨스 이야기 안 할 수가 없죠. 혹시 왜 현우 씨랑 이세영 씨는 아추 커플이라고 불렸잖아요.
네.
좀 이동건 씨와 조윤희 씨 커플 탐나는 뭐 수식어 있으셨어요?
네. 저희는 시청자분들이 동친, 연실이어서 진실 커플이라고 불러주셨고 그 이름처럼 된 것 같아요.
네. 아, 네네네. 저도 그런 것 같아요.
네, 그 아추 커플은 너무 이렇게 정말 이렇게 상큼하게 막 짜릿하게, 예, 막 이런 멜로를 보여주셨고 <laughs> 저희는 이렇게 그냥 현실에서 있을 법한 아픔, 있을 법한 힘듦을 서로 이해하고 보듬고 그렇게 차분하게 저희 멜로를 만들어 갔기 때문에 진실 커플의 오히려 여운은 아추 커플보다 더 길지 않을까.
잘 어울립니다. <laughs> 네네. 손으로 굉장히 잘 표현하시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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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런 바람입니다. 네.
아, 개인적인 바람이세요?
네.
<laughs>
아추는 이렇게 짜릿하니까 딱 끝났고, 네, 저희는 이제 오랫동안 계속 영혼이 남지 않을까.
아. 아. 참 54부작이기 때문에 명대사도 명장면도 많았을 것 같은데요. 이동건 씨가 굳이 꼽아주신다면 좀 기억에 남으시는 장면이라든지 대사가 있으세요?
물론 막 초반에 이렇게 웃기고 코믹적인 장면들도 많았고 했지만 이제 진짜 멜로가 시작이 되고 당연히 어쩔 수 없이 아픔이 시작되고 따라서 그래서 연실이가 집을 나가서 딸기밭에 일하고 제가 어렵게 그 딸기밭에 딱 그 연실이를 찾아냈던 그 씬이 저는 제일 사실 애착이 가고요. 너무 힘들고 그 감정이 너무 어려웠지만 그래도 그래 잘했어 저 스스로. 예, 그럴 수 있는 장면인 것 같아요. 그런 장면 많지 않거든요.
완성된 장면은 네.
그래서 저한테 좀 소중한 것 같아요, 그 장면이.
네.
네.
Let's find out more about Lee Dong-gun through a fast-paced game we like to call Tell Us Yes or No.
OX 퀴즈입니다.
네, 이게 되게 무거운 거 쓰시네요.
<laughs> 그렇죠. 묵직하죠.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저희가 질문을 세 가지 연달아 드릴 텐데요.
네,
<laughs> 왜 그러세요?
연습했어요. <laughs>
<laughs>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시고 바로바로 yes or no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가볼게요. 수트 광고, 나는 솔직히 욕심난다. Yes or no. 나도 가끔은 진짜 재밌을 때가 있다. Yes or no.
<laughs> 완전 망가진 역할 한 번쯤은 도전해보고 싶다. Yes or no? 오, yes man. <laughs> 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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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저는 진짜 솔직했어요. 네.
망가지는 역할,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이 좀 욕심이 나시는지 궁금해요.
사실 저는 운이 좋게도 늘 남들이 하고 싶어하는 역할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laughs> 세상 멋있는 역할. <laughs>
<laughs> 네, 정말 운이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사실은 오히려 그렇잖아요. 내가 못 가진 것에 대한 이 욕망이 항상 있거든요. 다 해보는 게 연기자가 뭐든지 해봐야 되니까 아주 극단적인 캐릭터부터 뭐 저는 네, 아 이건 못해는 없는 것 같아요.
최근에 보신 뭐 작품 중에서 아, 저 역할은 내가 해도 잘했을 것 같다, 혹은 또 욕심난다는 역할이 있을 수 있잖아요.
23 아이덴티티라는 영화 봤어요.
네.
근데 그런 시나리오를 제가 받았다면 저는 목숨 걸고 무턱대고 해봤을 것 같아요.
네.
그 제임스 맥어보이라는 배우가 23인격을 연기하는데 너무 짜릿할 정도로 너무 멋지게 하더라고요.
아, 그런가요?
그래서 네, 저는 제임스 맥어보이처럼 좋은 배우는 아니니까 <laughs> 한 작품에서 할 수는 없겠지만 그걸 이제 이런 역할을 이런 작품에서, 드라마에서, 영화에서 이렇게 할 수 있다면 저는 23인격 평생에 걸쳐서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나눠서. 네. 네. 네.
네.
언제 재밌으신지. <laughs> 아이고, 아니, 오늘은 정말 제가 또 다른 면을 보고 가는 지금, 예.
아니, 아직 모르시겠어요? 네. 이제 제가 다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얼마나 제가 재밌을 수 있고.
아, 그 밀당이 굉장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참 뭔가, 예.
아유, 저는 그런 거 안 하고요. 원래 제가 유머가 있어요.
근데 왜 자꾸 노잼 캐릭터라고.
그게 제가 미는 거예요, 괜히. <laughs> 되게 진지한 <laughs> 편인데 그러다 보니까 근데 제가 뭐 그렇게 뭐 완벽하거나 똑똑하지 않다 보니까 당연히 진지함 속에 이제 실수가 있고 그런 것들이 오히려 더 웃길 수도 있잖아요.
에이. <laughs> 네. 배로 웃기죠. 예, 예, 예.
그런 면에서 yes를 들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수트 광고 왜 욕심이 안 나겠습니까? <laughs> 200벌이나 입어보셨는데.
그러니까요.
<laughs> 네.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기도 한데, 근데 보니까요, 제가 이 수트 광고 시장을 제가 좀 이렇게 파악해 봤거든요.
조사를 해보셨어요?
외국 모델이 너무 많아요. 네. 근데 체형이 다릅니다.
아, 그렇죠.
체형이 다르고, 이거는 이번 기회에 저희 월계수 양복점 신사가 4명이나 있는데 4명 중에 1명도 못한다는 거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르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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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가 있습니다.
네. 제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정말요?
네.
진심이세요?
진심이에요. 같이 하면 더 좋겠죠?
아, 네.
네. 제일 아름답잖아요, 그러면. 어쨌든 탐나죠.
그럼 본인의 수트핏을 점수를 매겨본다면 얼마 주시겠어요?
네. 저 스스로요.
예.
물론 이 매번 제가 저한테 완벽하게 맞춰진 옷을 입는 건 아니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평균 80점 저는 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저는 월계수 양복점 신사들에 출연하면서 수트에 문제가 있고 실수가 있어서는 안 되니까 저 스스로도 많이 공부하고 굉장히 뛰어난 스타일리스트와 작업하고 그러면서 수트의 룰을 지키고 싶고
네네. 어떤 룰들이요?
수트를 입을 때 룰이 굉장히 많아요. 수트의 길이와 셔츠의 길이는 이렇게 셔츠가 한 1인치에서 1.5인치가 보여야 돼요.
네.
근데 이렇게 입는 분들 많고 이렇게 입는 분들 많거든요.
그럼요. 예. <laughs> 이건 너무 예.
심지어 선배님 중에 이렇게 걷어 제끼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면 다시 내려야겠네.
그런 뭐 룰부터 <laughs> 뭐 너무 많죠.
<laughs> 네.
그런 룰을 저는 지키는 것. 그래서 화려하게 막 꾸미고 보이려고 하지 않아도 완벽하게 룰을 지킨 그 안에서 멋이 이렇게 더 다가올 수 있지 않을까? 그게 제가 원하는 수트의 멋입니다.
2017년 또 어떤 계획이 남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지금은 솔직히 8개월 동안 열심히 달려왔기 때문에요. 이제 잘 다시 몸 추스르고 기분도 몸도 전환하는 것. 그게 제일 큰 목표고요.
네.
그래서 3월 한 달 정도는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쉬고 싶고, 그리고 나면 이제 4월부터는 또 다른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시나리오 대본 보고 그럴 계획이에요.
Lee Dong-gun depicted a fictional couple with actress Cho Yoon-hee in the drama The Gentleman of Wolgaesu Tailor Shop. The two have begun dating in real life. Congratulations to the happy couple, and we'll keep an eye out on Lee Dong-gun's future works.
너무 반가웠습니다. 너무 저는 즐거웠는데 <laughs> 보시면서도 즐거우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이렇게 인터뷰도 하고 이 월계수 양복점에서 보여드린 모습과 다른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노력한 날이라서 저도 너무 기분이 좋고, 그동안 재밌게 봐주신 분들은 너무 감사드리고, 또 해외에서 이제부터 보실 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저는 당연히 또 다음 작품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특별한 스타와 함께하는 특별한 데이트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쭉쭉쭉.
쭉쭉쭉. <laughs>